2023 2학기 중간고사 한영외고 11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세포막의 구조를 나타낸 것이며 표는 물질 A와 포도당의 세포 안팎의 상대적인 농도값을 나타낸 것이다. 자, 아니고요. 바뀌고요. 농도입니다. 농도. 그 다음에 포도당과 물질 A예요. 됐죠? 일단 우리 포도당 많이 했죠. 포도당. 자, 포도당하고 아미노산하고요. 이온. 자, 어떻게 이동한다 그랬더라? 촉진확산. 기억하시죠? 촉진확산. 확산이니까 당연히 고농도에서 저농도로, 즉 밖에서 안으로 와야 되고요. 그죠? 막 단백질 이용해야죠. 그죠? 됐죠? 이 B가 막 단백질이죠? B 이용하겠네요. 그죠? 이렇게 포도당은 이렇게. 됐죠? 참고적으로 A는요, 지금 봤더니 인지질입니다. 인지질. 됐죠? 그럼 분명히 나머지 하나는 아마 인지질 이중층 통과가 나오겠다. 그죠? 자, 밑에 딱 봤더니, 자, 단 보세요. 물질 A는 A 이중층, 자, 인지질 이중층 직접 통과합니다. 그죠? 밖으로 확산 그랬죠? 조심해야 돼요. 밖으로 확산입니다. 그러면 안에서 밖으로 나가는 거죠. 밖으로 확산이니까. 그럼 농도가 안쪽이 진해야 돼요. 그럼 X는요, 10보다 아래여야 돼요. 그죠? 되겠죠? 그 다음에 이렇게 인지질 이중층 직접 통과하고 단순 확산. 됐죠? 우리 수업 시간에 배운 거 기체들 기억하실까요? 산소랑 이산화탄소 이런 것들. 확인됐죠? 되겠죠? 갑니다. 자, 기억번에 포도당은 B를 통해. 자, 포도당은 B를 통해. 문제 없죠? 밖에서 안으로. 자, 밖에서 안으로. 맞네요. 되겠죠? 2번에 A는, 자, A는 친수인 머리, 그죠? 인산. 소수인 꼬리, 지방산. 그죠? 그래서 합쳐서 인지질. 맞는 말이죠. 맞는 말이고요. D번에 X는 10보다 작아야죠? 10보다 크면 안 됩니다. 됐죠? 틀렸죠? 마지막. 포도당 같이 크기가 큰 물질은 A중층, 자, 막단백질의 도움을 받아야죠. 직접 통과 못하죠? 직접 통과 못하죠. 그죠? 안 됩니다. 됐죠? 답은 기역, 니은. 되겠죠? 2023 한영외고 2학기 중간고사 11번 문제 풀이였고요. 정답은 기역, 니은이 맞습니다.